우리 다이소에서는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률에 따라
String 파우치 캐릭터 그림이 있어서 괜찮네요.
저희 매장은 환경보호와
2,000원 밖에 안 하네요.
비닐 사용 규제 및
스포츠 브라 top 괜찮은 것 같아요. 색깔도 이쁘고 3,000. Wireless hook 브라 5,000. 전 센스 있는 걸 좋아하는데 volume up 원형 브라 팩. 꽃 모양 니플 패치. 봉제 seamless middle waist. Seamless 괜찮은 것 같네요. 수영복 패드. 물결 모양으로 티나지 않고 힙라인을 넓게 잡아주어 편안합니다. 펭기 립 마스크, 촉촉 립 마스크. 네모 가능 지퍼팩과 위니더푸 스탠딩 지퍼팩 너무 귀엽죠? 산리오 지퍼팩 이런 것도 귀엽네요. 하트 모양 지퍼팩, 미키미니 지퍼팩. 헉, 어머! 짱구는 못 말려 포장 봉투 너무 좋아. 다용도 접이식 멀티 케이스, 토끼 모양 지퍼팩 너무 귀엽고 센스 있네요. 다용도 지퍼백. 지퍼백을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카라멜이 있어서 제가 찍어봤어요. 어머, 할머니께서 어렸을 때 구구단 외우면은 주셨던 캐러멜인데 안동사과, 인절미, 밀크, 다이소에 없는 게 없네요. 어머, 봉투가 보이지 않는 휴지통 괜찮은 것 같네요. 쓰레기통 냄새 탈취제 붙여두면 좋을 것 같아요. 와, 2개월이나 지속된다고 하네요. 청소기 방향제. 청소기로 제품을 빨아들이면 향기가 나는 청소기 방향제. 이런 것도 청소기 사용할 때 상쾌한 향을 느낄 수 있어서 청소 시간이 즐겁다는 거죠.
좁은 공간에 부착해서 스티커를 떼고 사용할 수 있는 부착하는 향기 탈취제. 제 눈에 들어오는 디저트 꼬지. 이왕이면 이쁜 거.
간편하게 상품 위치와 확인이 가능합니다.
튀김용 기름종이 필요하죠.
간편하게 상품을 찾으세요.
다이소에서 구할 수가 있네요. 라떼아트 스텐실 도안이 있네요. <laughs> 데일리 콤부차가 있네요. 레몬, 석류. 아, 저는 레몬이 좋을 것 같아요. 석류, 레몬. 레몬이 좋을 것 같아요. 아니, 석류. <laughs>